복음의 시작이다.
<laughs> 도착했군.
당신이 칼바크턱스님인가요?
그렇다. 내가 바로 먼저 눈을 뜬 순례자 칼바크턱스다. 만나서 반갑구나, 용의 아이야.
처음 뵙겠어요. 환영으로는 만나뵌 적이 있지만요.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칼바크님을 노리는 거죠?
나는 그들의 계획을 알고 있다. 주인님께서 주신 예지의 힘으로써 말이지. 그들은 장차 내가 자기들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리라고 예상한 거다. <laughs> 그리고 그 예상은 맞아떨어지겠지. 나는 이제부터 저들이 불러들일 재앙을 막기 위해 움직일 것이다. 자, 나는 걱정할 것 없다. 이런 꼬락서니가 되었지만 그래도 눈먼 자들을 상대할 정도의 힘은 남아있으니 나는 이제부터 자력으로 탈출해서 너희의 조련사와 합류하도록 하겠다. 너는 이 앞으로 전진해서 나의 제자를 구출하도록 해라.
제자? 어느 분을 말씀하시는 거죠?
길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히 만나게 되리라. 입이 <laughs> 그럼 다시 만나자. 아직 끝나지 않았다.